시편 50편 23절 다 같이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오늘 이 시편 50편 말씀은 우리들에게 참 귀한 말씀을 주고 있는데, 특별히 이 시편 50편은 그 찬양을 맡았던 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받은 말씀을 기록했는데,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이 감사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오늘 이 아침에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축복의 재테크, 재테크 그러면 좋지요, 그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재산을 잘 늘려가는 일 참 귀한 일입니다. 또 어떤 사람 보면 재산을 늘 잃어가는 사람이 있고, 줄어드는 사람이 있고, 재산이 늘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이 새벽에는 제가 여러분에게 이 재테크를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는가, 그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대로 여러분이 따라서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재테크를 잘 할 수 있기를 바래요. 예. 어떤 사람은 남편이, 또 요즘 뭐 남편이나 아내나 다 직장 생활들 하고 그러기 때문에 다는 아니지만 또 대부분 남편들이 막 이게 힘들어서 이렇게 돈을 벌어다 주면은 그거를 그 살림을 잘 해가지고 그 재산을 불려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만 홀랑 까먹고 아무것도 없어. 맨날 보면 하루하루 살기도 바쁠 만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은 이 그 축복의 재테크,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재테크를 잘 할 수 있는가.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이 재테크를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아주 금방, 어떤 사람은 제가 그 동영상을 보다 보니까 그 달러를 사가지고 달러가 이게 딱 떨어지고 그럴 때 달러를 딱 산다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가지고서 또 달러가 조금 올라가고 그럴 때 그걸 또 판대. 그래가지고서 지난번에 동영상 올라온 거 보니까 70억을 벌었대. 70억을. 예, 어떤 사람은 뭐 주식을 잘 해가지고 뭐 이렇게 그 돈 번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렇게 또 뭐 달러를 사가지고 내려갈 때 달러를 사고 올라갈 때 팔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한 은행에서 많이 안 바꿔주니까 여기 은행 저기 은행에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요령이 생겨가지고서 그 주식시장에 들어가면은 거기는 달러를 바꿔주고 달러를 사고 팔고 그러는데 수수료가 어떤 데는 없는 데도 있대. 수수료가. 예, 그 주식시장에서는 그 달러를 그냥 0.5%에 이렇게 바꿔주고 그러나 봐요. 그렇게 해가지고서 어떤 사람은 그 70억을 모았다는데, 여러분 그 참 그런 사람이 이렇게 또 그 간증 비슷하게 동영상 이렇게 틀어가지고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가지고 있는 것도 다 잃어버려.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렇게 재테크를 잘하면 돈도 벌고 또 그러는데, 부동산이 늘어가고 그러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 축복의 재테크를 잘해야 된다 이겁니다. 축복의 재테크를 잘해야 돼. 이것을 여러분에게 오늘 가르쳐 줄 테니까 그대로 따라서. 여러분, 성공하는 가장 좋은 비결이 뭐예요? 성공하는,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가장 좋은 비결이 있다고 하면 성공하는 사람을 본받는 것입니다. 맞아요? 예, 그렇죠. 공부 잘하는 비결은 공부 잘하는 사람을 따라서 하면 돼. 그러면 중간이라도 가거든요. 근데 공부 못하는 사람은 어때요? 공부 못하는 사람만 따라다니면서 맨날 장난만 치고 놀기 좋아하고 그러거든요. 공부 잘하는 비결이 바로 공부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 보고 그대로 따라하는 거야. 이 친구가 공부하면 공부하고 또 놀 때 놀고 이렇게 따라서 하면 되거든요. 행복의 가정을 만드는 가장 좋은 비결이 있다고 하면 행복한 부부를 늘 행복한 부부와 함께 늘 가까이 지내는 거지요. 그래야 행복한 부부가 비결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옥 가는 사람을 따라가면 어디 가요? 지옥에 가는 거지요. 천국 가는 사람을 따라가면 어디 가요? 천국 가게 돼 있어요. 따라가는 사람을 잘 따라가야 돼. 이게 비결이 비결. 우리는 겸손히 배워야 한다 이 말입니다. 겸손히 우리들이 배워야 하는 거지요. 감사신앙, 감사제사 대해서 겸손히 배워야 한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시편, 특별히 이 시편 말씀은 이 감사로 기억되는 그런 시편들이 많이 있어요. 시편 100편 같은 거는 감사함으로 나아가라. 기쁨으로 나아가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에게 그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지요. 그래서 이 축복의 재테크는 뭔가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감사신앙. 예, 제가 분명히 가르쳐 드렸어요. 축복의 재테크는 감사신앙이다. 감사하며 사는 것이 재테크하는 거예요. 신앙인들에게 축복의 재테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감사신앙. 이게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잘 되는 거예요. 점점 점점 감사의 눈덩이가 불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재테크를 잘하면 막 불어나잖아. 재산이 불어나고 부동산이 불어나고 불어나잖아요. 재테크를 잘하면. 근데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이 축복받는 재테크는 감사신앙이다. 감사신앙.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걸 제게 묵상하면서 깨닫게 해준 게 오늘 본문 말씀인 거예요. 야, 그렇구나. 이 감사신앙, 이게 바로 축복의 재테크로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꾸 우리의 입술로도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리고 감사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이 감사하던 모든 삶이 이 감사로 젖어 살 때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받는 비결은 바로 감사 신앙이 축복의 재테크다. 하나님이 그걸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불평하고 원망하고 늘 투정하고 감사의 소리를 들어볼 수 없으면 여러분, 그 사람의 삶이 늘 불평거리만 생기는 거예요. 우리나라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말에 씨가 된다 하는 말이 있어요. 그 자꾸 말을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런 삶을 만들어가는 거지요. 근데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우리 감사라고 하는 것은 아주 놀라운 그 감사의 그 축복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통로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서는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모든 삶에 감사에 젖어 사는 거예요. 감사의 체질화. 할렐루야. 감사의 체질화예요. 감사의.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입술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루에 시간만 나면 한번 여러분이 고백을 해보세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으로 시인하면 그 말한 대로 감사의 일들이 하나님이 우리 앞에 감사의 일들을 앞에 쫙 하나님이 예비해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의 재테크는 감사신앙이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감사 예배는 축복의 재테크에 투자하는 것과 같다. 감사 예배.
그래서 옛날부터 가난한 집에는요, 묵은 것이 없어요. 묵은 것이 없어. 항상 궁핍해가지고 배고프다 보니까 익기도 전에 따먹어. 익기도 전에. 너무 배고프니까 말이에요. 가정의 축복을 받아야 저축해가지고 그만 묵혀서 묵혀둔 돈으로 자녀들 공부도 시키고, 묵혀둔 저축해둔 돈이 있어야 생활비로 사용도 하고 그러는데, 그만 그날그날 먹고 살기도 바쁜 거라, 가난하니까. 여러분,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도 교회 봉사도 묵혀서 저축해야 하는 거지요. 자꾸 저축해야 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 또 기도로 쌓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금방 그냥 하면은 또 어려운 일이 닥치면은 그거 어려운 일을 위해서 쫓아와서 기도하기도 바빠. 가난한 사람이 먹고 살기도 바쁜 것처럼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늘 기도 생활, 감사 생활, 또 예배 생활, 이런 것들이 늘 쌓여지고 또 쌓여져서 그렇게 갈 때 어려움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그 묵혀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꺼내서 그 모든 일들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그러는 것처럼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에 필요한 믿음은 하나입니다. 구원에 필요한 믿음은 하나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으면 구원받는 은혜는 하나인 거예요. 그러나 생활의 복을 받는 믿음은 다양한 거예요, 우리들이. 그래서 여러 가지 봉사생활, 예배생활, 감사생활, 기도생활, 찬양하는 삶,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 축복받을 수 있는 다양한 믿음의 삶이다. 활기찬 신앙, 영성 있는 신앙은 하나님께 복을 받을 뿐더러 감사 신앙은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한다는 거예요. 풍성하게 한다. 감사 신앙으로 축복의 재테크를 해야 합니다. 감사 예배, 감사 찬양, 감사 신앙생활, 훌륭한 축복의 재테크는 이것보다 없는 것은 없습니다. 그것이 가장 축복된 그런 축복의 재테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 매일매일 우리의 믿음의 곳간에 축복의 축복을 쌓는 것이 감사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그랬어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그랬어요. 감사로 제사. 제사가 뭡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 생활인 것입니다. 예배 생활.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그렇게 예배 생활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영성 훈련에 가장 좋은 것이 뭡니까? 축복의 재테크는 감사 생활. 영성의 가장 좋은 것, 그게 바로 또 그것도 감사 신앙인 것입니다. 영성 훈련의 가장 좋은 것, 그게 뭔가? 감사 신앙, 감사 신앙.
그래서 인간의 체온이 1도만 상승할수록 1도가 우리 몸이 36.5도잖아요. 그런데 늘 보면 36도 어떤 사람은 늘 체온이 낮아가지고 늘 이렇게 추운 것처럼 막 이렇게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늘 보면 그 사람 보면 추워. 이렇게 늘 그냥 추워가지고 어떻게 추워 <laughs> 이렇게 보면 그래요. 이 온도가 낮아서 그래요. 온도가 낮아서 보면 늘 춥고. 그러나 우리 몸이 1도만 따뜻하면은 이 암을 없애는 데 있어서 10배가 늘어난다는, 10배. 암 없애는 거예요. 몸이 따뜻해야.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줘요. 이제 지금은 뭐 너무나 기구들이 좋은 게 많이 나와가지고 우리 몸을 이렇게 따뜻하게 이 내장을 따뜻하게 해주면 이게 건강해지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벨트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비싸게 뭐 자개장 이렇게 해가지고서 했는데 뭐 그런 게 뭐 100만 원, 뭐 90만 원 이렇게 막 한다고 그래요. 근데 그리고 비싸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없을 때는 누가 제게 가르쳐 준 거예요. 아주 20년도 더 됐는데 그 이제 다리미 있잖아요. 다리미. <laughs> 다리미. <laughs> 옷 다리는 다리미. 그거를 이제 여기다 이렇게 따뜻하게 이제 여기 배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서 다리미를 꽂아가지고 <laughs> 그걸 온도를 좀 낮춰가지고 뜨겁게 하면 너무 뜨거우니까 낮춰가지고 이렇게 면 수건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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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미로다가 이렇게 하면요. 제가 한번 해봤어요. 진짜로 해봤는데 한 10분만 하니까, 10분 하니까요, 땀이 막 나요. 땀이. 그냥 여기 이 열기가 이 배로다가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뜨거운 게 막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배로다가. 그냥 배로가 뜨거운 게 막 들어가니까 이게 얼마나 그냥 막 이게 좋은지 막 땀이 막 이마에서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몸에 이게 열기를 집어넣어주면 내장이 집어넣으면 튼튼한 거예요. 늘 그냥 뭐 추워가지고 맨날 배를 이렇게 보면, 옛날에 보면 참 하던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늘 이렇게 웅크리고 다니고 웅크리고 다니고. 그래서 이 온도가, 우리 몸의 온도가 1도만 올라가도 이 암을 물리치는데 10배가 상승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그리고 물도 따뜻한 걸 마시, 따뜻한 걸. 따뜻한 걸. 그 따뜻한 걸 물을 마시면 늘 건강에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영성의 온도, 이 영성의 온도가 높아지면 성령의 충만해서 범사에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성령의 뜨거운 불을 받아라, 불을 받아라. 영성이 뜨거워야 돼. 영성의 온도를 높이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하면 그게 바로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
감사할 때 여러분 그 온도가 식지 않는 거예요. 식지 않아. 여러분, 감사는 영성 훈련의 강도가 너무나 세기 때문에 보통 힘든 것이 아니지요. 이 감사가 그만큼 우리의 영성 생활과 삶에 큰 힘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마귀의 유혹, 어떠한 세상의 힘든 일도 여러분 이 온도가 뜨뜻해지면 마음을 물리치는 것처럼 영성의 온도가 높아지고 우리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이게 세상 어려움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고 힘든 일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영성 온도거든요. 그 영성 온도를 높이는데 뭔가 감사 생활, 감사 신앙생활, 감사. 근데 이 감사를 마귀가 못하게 어떻게든지 불평하게 만들고 어떻게 하든지 안 좋은 거를 찾아내 가지고 꼭 이야기해서 늘 감사보다 불평, 원망이 더 많아지게 만들려고 하는 게 이 마귀 사탄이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이 늘 생활에 습관화되도록 체질화되도록 이 감사 신앙생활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늘 찬양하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찬양이라는 게 얼마나 감사, 그 모든 찬양에 보면은 감사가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삽이 오늘 이 시편 50편을 기록하면서 감사해, 감사, 얼마나 감사하는지, 그 늘 찬양대를 맡아서 하던 사람이라 그런지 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매 예배 때마다 감사, 감사, 감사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럴 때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누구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이게 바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감사한 마음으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감사로 제사를 오늘 본문에서 이제 그렇게 우리들이 축복의 재테크, 영성의 재테크, 바로 이런 것들은 바로 감사로 제사 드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건데요. 우리 한번 오늘 23절 한 번 더 우리 읽고 같이 한번 마치겠어요. 23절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구원을 보여주겠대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이 그 감사로 제사 드리는 사람의 삶에 날마다 날마다 구원을 보여주겠대. 구원을. 여러분, 오늘도 구원을 보는 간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뭐 구원받는다라고 하니까 천국에 가는, 죽어서 천국에 가는 것만 구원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구원이 이루어져야 돼. 아픈 사람은 건강해지고, 가난한 사람은 부한 자가 되고, 약한 자는 강한 사람이 되고, 늘 기쁨을 회복하고 행복을 회복하고, 이게 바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어려움에서 좋은 쉽지 좋은 곳으로 구원받고, 이게 바로 구원인데, 바로 누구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보여주시는가? 바로 감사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구원을 보여주겠다, 하나님이 간증거리 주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누구에게나 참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감사를 저항하는 세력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감사를 못하게 만드는 그런 악한 세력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이 일부러라도 입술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제사는 모든 저주를 이기는 강력한 힘이 바로 감사 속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범사에 감사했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만큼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이 감사 생활을 통해서 승리의 삶을 살기 때문에 감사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 삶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특권인 것입니다. 특권인 거예요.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 이런 특권이 있습니까? 뭔 감사가 있어요? 물론 뭐 돈 많이 벌면 감사하고 무슨 일 잘 되면 감사한 마음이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범사에 감사, 일이 잘 될 때도 감사, 어려움이 와도 감사, 하나님 앞에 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감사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 이 축복의 재테크가 바로 감사 생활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꼭 잊지 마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축복의 재테크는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감사 신앙, 이거로 체질화하고 이 감사 신앙을 늘 우리 마음속에 입술에 달고 다니자. 할렐루야. 오늘도 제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으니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 감사 신앙을 간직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이 세상을 사는 데 있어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지혜가 필요해서 주님 재테크를 잘하는 것처럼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도 하나님 축복된 신앙의 삶의 비결이 바로 감사 신앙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그래서 늘 입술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체질로 하나님 아버지 감사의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